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입니다. 교과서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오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오늘은 삼 차시 분수의 덧셈을 해볼까요? 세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구십 쪽, 구십삼 쪽입니다. 실제 수업 시간보다 짧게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문제를 읽어주면 일시정지를 눌러서 실제로 풀어본 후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의 배움 문제입니다. 분수의 덧셈을 해봅시다. 오늘 배워볼 분수의 덧셈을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덧셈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거는요. 통분을 해서 계산을 한 후에 가분수로 결과값이 나오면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쳐준다 라는 거를 배웠었죠. 그러면 육분의 오 더하기 구분의 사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과 구의 최소 공배수인 열여덟로 공통분모를 만들어서 해보도록 할 건데요. 육을 열여덟로 만들기 위해서는 곱하기 삼이 필요할 거고요. 구를 열여덟로 만들기 위해서는 곱하기 이가 필요할 겁니다. 그럼 각각 분자에도 같은 수를 곱해야 되기 때문에 육분의 오는 열여덟분의 오 곱하기 삼, 즉 십오가 되겠죠. 그리고 구분의 사는 열여덟분의 사 곱하기 이, 즉 팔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이 되기 때문에 열여덟분의 십오 더하기 팔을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요. 그러면 십오 더하기 팔은 이십삼이므로 열여덟분의 이십삼이라는 결과값이 나왔는데 이 친구는 가분수입니다. 그럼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쳐주면 육분의 오 더하기 구분의 사는 일과 열여덟분의 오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교과서 구십 쪽의 일 번 문제입니다. 쌀가루 일과 오분의 삼 컵과 쌀가루 일과 이분의 일 컵을 합한 양이 얼마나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친구가 가지고 있는 쌀가루의 양을 각각 그림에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과 오분의 삼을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연수 일 부분은 한 컵을 다 채우는 양이고, 그 다음 오분의 삼 분수 부분은 컵을 다섯 등분으로 나눈 것 중에 세 칸을 색칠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일과 이분의 일도 표시를 해준다면 자연수 부분인 일은 한 컵 전체가 될 거고요. 이분의 일은 한 컵을 두 등분한 것 중에 한 칸이 됩니다.
두 친구가 가지고 있는 쌀가루의 양을 합하면 어느 정도가 될지 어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는 각각 한 컵은 넘게 가지고 있으니 합하면 두 컵이 넘겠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혜는 오분의 삼 컵은 반 컵이 넘으니까 여기에 이분의 일 컵을 합하면 점점점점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럼 이 두 친구의 대화를 토대로 우리도 한번 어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연수 부분입니다. 각자 한 컵들을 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두 컵은 넘어요. 그렇죠? 그 다음 분수 부분을 생각해보면 슬기가 가지고 있는 건 오분의 삼 컵입니다. 오분의 삼 컵은 반 컵인 이분의 일 컵보다는 많아요. 그런데 지혜가 가지고 있는 게 이분의 일 컵으로 반 컵이기 때문에 반 컵과 반 컵이 더 넘는 친구를 더하게 된다면 한 컵은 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자연수 부분의 두 컵과 분수 부분의 한 컵 넘는 것을 더하게 되면 세 컵은 조금 더 넘을 것 같다라고 예상할 수 있겠네요. 구십일 쪽의 이 번입니다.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일과 이분의 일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수를 각각 그림에 색칠하고요. 덧셈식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과 오분의 삼을 그림에 나타내 보도록 할 건데요. 자연수 부분 일은 한 컵을 전체 색칠해야 되는 거였고요. 오분의 삼을 표시하자면 굵은 점선을 봐야 합니다. 굵은 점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컵을 오 등분한 거니까 오 등분한 것 중에 세 컵을, 세 칸을 색칠해야 된다 라는 건 여기까지 색칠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일과 십분의 네모라고 한다면 일은 그대로 둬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가는 점선을 봐주면 되는 겁니다. 가는 점선은요, 한 컵을 열 등분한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표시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 열 등분한 것 중에서 몇 칸이 색칠되었는지를 세어본다면 오분의 삼은 십분의 육과 같기 때문에 앞에 자연수 붙여서 일과 오분의 삼은 일과 십분의 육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과 이분의 일을 한번 그림으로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연수 부분 일은 한 컵 그대로 색칠해주면 되는 거고요. 이번에는 굵은 점선을 볼게요. 한 컵을 두 등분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을 색칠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색칠이 되면 되는 거고요. 다음은 이분의 일이라는 분수 부분을 십분의 네모로 나타내야 되는데요. 한 컵을 열 등분 한 것 중에서 색칠된 칸수를 세어주면은 네모 안에 무슨 숫자가 들어갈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다 세어본다면 이분의 일은 십분의 오와 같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앞에 자연수 부분을 붙여서 일과 이분의 일은 일과 십분의 오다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그림을 합쳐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가 나왔었던 거죠. 일과 십분의 육 더하기 일과 십분의 오, 즉 통분한 친구들을 생각해보고 그림으로 표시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먼저 아까 보라색으로 나타냈었던 일과 십분의 육을 표시해 볼게요. 자연수 일 그리고 십분의 육은 열 등분한 것 중에서 여섯 칸을 색칠해주면 됐었던 겁니다. 그 다음 일과 십분의 오도 나타낸다면 자연수 부분 한 컵, 그 다음 다섯 칸을 색칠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 남아있는 네 칸을 먼저 색칠해 준 후에 한 칸을 따로 색칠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그림을 보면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일과 이분의 일은 삼과 십분의 일이다 라고 읽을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뒤에 있는 네모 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일과 이분의 일을 해주려면요. 오와 이 분모 두 개의 공통분모를 만들어서 통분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오 곱하기 이, 두 수의 곱도 십이고요. 오와 이의 최소 공배수도 십이기 때문에 어쨌든 공통분모인 십으로 통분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분의 삼을 십분의 네모라고 고쳐야 되기 때문에 분모에 곱하기 이가 되어서 분자에도 곱하기 이를 해줍니다. 그러면 일과 오분의 삼은 일과 십분의 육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 똑같아요. 이분의 일도 십분의 네모로 고치기 위해서는 이에다가 곱하기 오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위에 분자에도 똑같이 곱하기 오를 해줍니다. 그럼 일과 이분의 일은 일과 십분의 오와 같다 라는 게 되겠죠. 그 다음 이번에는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계산을 하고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을 했네요. 그럼 자연수 부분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쳐서 일 더하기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분수 부분 여기 연두색으로 동그라미를 친 거기 때문에 옆에 있는 십분의 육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도 십분의 오 그대로 들어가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하늘색으로 표시한 자연수 부분과 연두색으로 표시한 분수 부분을 따로 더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파란색으로 표시했었던 일 더하기 일 해주면 이, 자연수 부분은 이가 되는 거고요. 다음 연두색으로 표시된 십분의 육 더하기 십분의 오를 해주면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이기 때문에 십분의 십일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는 그대로 이 칸에 들어가 주는 거고요. 여기 있었던 십분의 십일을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나타내주면 일과 십분의 일이다 라고 하여서 어, 자연수끼리 또 더할 수 있는 친구가 생겼네요. 그러면 이 더하기 일 해서 삼과 십분의 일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일과 이분의 일을 계산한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모가 다른 대분수끼리의 덧셈이었기 때문에요. 자연수 부분은 자연수끼리 했고요. 분수는 분수끼리 더했습니다. 이 중에서 분수 부분은 분모가 달랐기 때문에 공통분모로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었어요. 교과서 구십이 쪽의 삼 번 문제입니다. 이와 사분의 삼 더하기 삼과 육분의 오를 서로 다른 방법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계산했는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 방법입니다. 이와 사분의 삼 더하기 삼과 육분의 오를 일단은 공통분모 십이로 통분을 해줬고요. 그 이유가 더 중요해요. 그 이유에는요. 이 더하기 삼을 따로 해줬고요. 즉 자연수 부분을 따로 계산을 해줬네요. 그 다음에 괄호 열고 십이분의 구 더하기 십이분의 십 괄호 닫고를 해줬습니다. 즉 분수 부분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계산을 해서 이 더하기 삼, 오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십이분의 구 더하기 십이분의 십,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이기 때문에 십이분의 십구라고 가분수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쳐서 일과 십이분의 칠이다 라고 하였고, 마지막에 남아있는 자연수 오와 더해줘서 육과 십이분의 칠이다 라고 구했습니다. 즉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방법 일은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계산을 했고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을 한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방법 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사분의 삼 더하기 삼과 육분의 오를 어, 일단은 통분을 안 했네요. 통분하지 않고 그대로 무엇으로 고쳐줬나요? 그렇죠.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주었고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친 다음에 공통분모 십이로 통분해서 더하기 해준 후에 다시 대분수로 고쳐주었습니다. 그럼 방법 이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방법을 비교하여 각각 어떤 점이 좋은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법 일 같은 경우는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그리고 분수는 분수끼리 했기 때문에 분수 부분의 계산이 간단하고 편리해지는 겁니다. 즉 숫자가 커지지가 않기 때문에 통분하는 것도 쉬울 것이고 분수에서 분자를 더하는 것도 간단하고 편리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방법 두 번째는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자연수 부분, 분수 부분을 따로 떼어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방법 두 가지 중에서 무조건 어떤 것이 좋다, 어떤 것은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 선생님 저는 자연수, 분수 따로 계산하는 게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제가 실수를 덜해요. 라고 한다면 첫 번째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선생님 저는 그래도 가분수로 고쳐서 하는 게 훨씬 쉬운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배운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해서 사 번 문제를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원래는 짝과 함께 이와 삼분의 이 그리고 일과 구분의 오를 더해볼 건데 사실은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짝과 함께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여 계산하지 않고 우리는 두 가지 방법을 다 계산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활동 삼, 방법 일과 같은 걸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방법 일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였죠? 그러면 이와 삼분의 이 더하기 일과 구분의 오를 자연수는 자연수대로, 분수는 분수대로 계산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자연수끼리니까 이 더하기 일이라고 적어주었고요. 다음 분수 부분이니까 삼분의 이, 구분의 오 따로 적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수 부분 이 더하기 일 같은 경우는 바로 해줘서 삼으로 구했고요. 다음 분수 부분을 해줘야 되는 건데요. 삼분의 이와 구분의 오를 최소 공배수인 구로 통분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구분의 오 같은 경우는 이미 분모가 구이기 때문에 통분을 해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삼분의 이만 구분의 네모로 바꿔줄 겁니다. 그러면 분모 삼을 구로 만들기 위해서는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분자에도 같은 수를 곱해주면 삼분의 이는 구분의 육이 된다 라고 해서 삼 더하기 괄호 열고 구분의 육 더하기 구분의 오 괄호 닫고가 됩니다. 그럼 괄호 안에 거를 계산을 해주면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이기 때문에 육 더하기 오를 해서 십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즉 삼 더하기 구분의 십일이 되는데요. 구분의 십일은 가분수기 때문에 이 친구를 대분수로 바꿔줘서 남아있는 앞에 자연수 부분과 더해준다면 정답은 사와 구분의 이가 됩니다. 이번에는요, 방법 이와 같이 계산을 해볼 겁니다. 방법 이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하는 거였죠. 그러면 이와 삼분의 이를 가분수로 고치면 삼분의 팔이 되고, 그 다음 일과 구분의 오를 가분수로 고치게 되면 구분의 십사가 됩니다. 이후에 통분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요. 똑같이 삼과 구의 공통 분모, 최소 공배수인 구로 나타낼 겁니다. 그러면 삼을 구로 만들기 위해서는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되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곱하기 삼을 해주면요. 삼분의 팔을 구분의 이십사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구분의 이십사 더하기 구분의 십사 같은 경우는 분모가 같은 두 분수의 덧셈이기 때문에 이십사 더하기 십사를 해서 분자가 삼십팔이 됩니다. 그럼 구분의 삼십팔은 결과값이 가분수기 때문에요. 마지막으로 대분수로 고쳐주면 사와 구분의 이다 라고 구할 수 있었네요. 마지막으로 짝과 함께 비교를 해볼 건데요. 방법 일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했다 라는 거고, 방법 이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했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또 한 번 더 풀어봤으니까 어떤 방법이 내가 더 쉬워하는지 한 번 더 느껴봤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구십삼 쪽의 오 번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어느 제과점에 옥수수 식빵 육과 이분의 일 킬로그램과 밤식빵 오와 사분의 삼 킬로그램이 있습니다. 옥수수 식빵과 밤식빵을 더한 무게는 얼마인지 구해볼 건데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옥수수랑 밤식빵을 더한 무게이기 때문에 옥수수 더하기 밤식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육과 이분의 일 더하기 오와 사분의 삼이 됩니다. 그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방법 일로 풀어봤어요. 자연수는 자연수대로, 분수는 분수대로 해봤습니다. 그러면 자연수는 자연수대로니까 앞에 붙어있는 자연수 육 더하기 오는 따로 적었고요. 그 다음에 분수 부분 이분의 일 그리고 사분의 삼 또 이렇게 따로 적어주었습니다. 그러면 육 더하기 오를 해줘서 자연수는 십일이 되고요. 다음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통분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공통분모인 사로 통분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사분의 삼은 바꿀 필요 없이 그대로 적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에다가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곱하기 이를 해줘서 이분의 일을 사분의 이로 고쳐서 통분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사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삼을 해서 사분의 오라고 나타났고요. 그러면 이 친구는 가분수기 때문에 이 친구를 대분수로 고쳐서 일과 사분의 일로 나타낸 후에 남아있는 자연수를 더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육과 이분의 일 더하기 오와 사분의 삼은 십이와 사분의 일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분모가 다른 대분수끼리의 덧셈을 했는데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죠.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을 따로 떼서 계산을 해도 좋고요. 그 다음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해도 됩니다. 오늘의 과제입니다. 오늘은 수학 익힘책 육십 쪽, 육십일 쪽을 해결해서 다음에 암호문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수익의 답을 글자로 바꿔서 문제칸에 적어보고요. 사용하지 않는 글자는 힌트칸에 적습니다. 문제랑 힌트를 보고 넌센스 퀴즈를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수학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출처는 다음과 같고요. 그럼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